안녕하십니까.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조금 서울경마 흐름이 약간 뭔가 조금 바뀐 느낌 들었고요. 경마는 잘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회가 오는데 그때를 잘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주식 투자도 제가 볼 때는 기다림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때가 오잖아요. 이게 물이 들어오면 그때까지 이제 그 힘을 아끼고 모아놔야 된다는 거죠. 어떤 종목이 있으면 그 종목을, 어떤 시장이 있으면 그 시장을 꾸준히 모아야죠. 반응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거든요. 그때까지 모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마도 기다림 같아요. 그 흐름이 이제 오거든요. 그런 흐름이. 그때까지를 잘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인내가 필요하고요. 하루를 봤을 때도 내가 배팅할 경주가 어디서 힘을 실어야 될지 아껴놔야 되거든요. 다 똑같이 배팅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두 경주를 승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도 그 기회가 오거든요. 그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의 어떤 흐름이 올 때가 있는데 그 흐름이 올 때 막상 돈이 없어서 승부를 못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금 관리를 해놓고 하루에 한두 경주씩만 승부하고 배팅하면 자금이 여유가 되고 또 환수율에서도 앞설 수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기회가 오면 하루에 한 개가 아니더라도 그런 흐름이 나한테 올 때가 오면은 하루에 세 번을 할 수도 있고 네 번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럼 더 크게 이길 수 있는 거죠.
그죠? 마치 뭐 주식을 한다면 어떤 종목이 그런 때가 오기 때까지 계속 모아놓으면 나중에 그 때가 와서 물이 들어오면 주식이 올라가잖아요. 가령 코로나 때 한번 보십시오. 주식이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떨어졌을 때 그때는 더 기회죠. 그래서 그때 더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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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런 코로나라는 그런 양적 완화나 호재가 오면 확 올라가는 거죠. 경마도 비슷한 것 같아요. 원리가. 그래서 오히려 좀 배당이 나오고 저평가가 되는 것들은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경마를 뛰는데 한 마리가 좀 다음에 꼭 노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드는 마필 한두가 또 보였고요. 그 말은 나중에 충분히 보상을 해주겠구나. 저거는 되겠는데 좀 계속 그 말만 관찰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 저 말은 되는데 지금 기회가 오겠다 조만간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경마도 흐름이 맞을 때가 오고요. 그래서 경마가 어떤 이유가 있는 경마가 있고요. 또 이유가 크게 없는 경마가 있고요. 어떤 그 개연성과 우연성이 같이 조합이 되는 게 경마잖아요. 때로는 뭐 그냥 우연성이 더 많이 작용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정말 필연적인 것들이 다 물리면서 작용되기도 하고, 그죠? 그런 기회들이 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요경마 보겠습니다. 오늘 승부처는 서울 3경주 A급, 부경 6경주 A급, 서울 10, 서울 11, 메인 프리미엄, 메인 하이라이트급. 자, 우선 서울 3경주 먼저 보겠습니다. 스타터가 지금 대가리 갑니다. 그리고 11번 태평파이터, 9번 라운시티가 이 정도인데 저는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마필 한두가 보였어요. 그래서 A급 가치 마필 그 녀석을 가지고 한번 첫 번째 오전장에 한번 승부를 붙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부경 6경주 8번 <clears throat> 영광의 레전드 A급 승부처인데요. 영광의 레전드가 대가리 갑니다. 뭐 크게 여기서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미라클 드리밍 이건 뭐 고만고만 하잖아요. 3번 닥터 시저 비슷하고요. 4번 돼지 초이스, 그리고 11번 1번지 해피 비버 요런 애들이 팔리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하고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A급 가치 마필 한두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그 다음 메인 프리미엄 최대 추천 승부 경주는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5번 썬드래곤이 대가리가 가는데 이거는 지난번도 이게 이제 팔리는 거는 이제 전적이 4번 우승, 2번 준우승 이렇게 하고 10번밖에 안 뛰었으니까 이제 이거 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뭐 올 수는 있긴 하지만 지난번에 뛰는 걸음을 보면 뭐가 이렇게 뭐 별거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작정 믿고 갈 만한 마필은 절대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거기에 뭐 1번 헤이 큐피드, 그리고 6번 절대가치, 2번 자이언트 킬링, 4번 터프맨 이런 애들이 팔립니다. 이거는 좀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요 정도라면 한 마리 메인 프리미엄 대가리 마필 한두가 보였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메인 프리미엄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뭐 충분히 된다고 생각하고 능력에서 밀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걸 가지고 한번 메인 프리미엄 붙어보고요. 그 다음 서울 11경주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요거는 지금 6번 글로벌 보배, 이게 지금 대가리 갑니다. 뭐 입상 도전마라고 생각은 하는데, 근데 이제 거리적으로 1800을 처음 뜁니다. 1등급인데요. 그래서 저는 좀 불안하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고요. 위험 요소가 딱 있잖아요. 그리고 뭐 3번 갤러컬린 고만고만하고요. 9필승, 7번 마이티수, 9번 브리가이디어 제너럴. 브리가이디어 제너럴도 좀 좋아했던 말이긴 한데 지난번에 입상을 했어요. 근데 야, 이 말이 근데 이제 나이도 먹어가지고 연투가 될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요 정도 구미라면 저는 한 마리 저평가를 받고 있는 마필 한두가 보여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메인 하이라이트 경주. 그래서 오늘 승부처는 서울 3, 부경 6, 서울 10, 서울 11. 이 중에서 서울 10, 서울 11이 메인 승부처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또 하나를 잘 선택을 해서 오늘의 승부로 붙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없으면 뭐 그렇게 오늘의 승부는 하지 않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이제 1호 경마 또 끝나면 좀 쉴 수 있는데, 자, 흐름은 나쁘진 않고요. 서울 경마도 괜찮고, 다만 좀 승부를 잘 선택을 해야 되는데 <laughs> 참 어쨌든 너무 무리해서 베팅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두 개 잘 선택하셔가지고 베팅하시면 크게 뭐 경마로 아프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기회가 왔을 때 이제 우리가 잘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물러갑니다.